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즐겨 마시는 것들 좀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좀 켜봤는데요. 제가 즐겨 마시는 것 중에 일단 물이 있어요. 물이 의사쌤들도 그 얘기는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좋은 물을 마셔야 건강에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특히 유럽에서는 이미 이제 그런 물을 마시는 거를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아예 습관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솔직히 물 많이 안 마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억지로 마시지 않는 이상 물을 잘 마시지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아프고 나니까 물을 좀 챙겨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게 항암을 하다 보면 그냥 맹물은 못 마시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항암을 하면 입안이 굉장히 많이 헐어요. 많이 헐기도 하고 입맛이 많이 변해요. 예를 들면 조금이라도 짠 음식을 먹거나 조금이라도 매운 음식을 먹으면 더 자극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음식을 더 안 먹고 싶어지고, 그리고 굉장히 써요. 어떤 음식을 먹든 단 걸 먹어도 좀 쓴맛이 나고 짠 걸 먹어도 쓴맛이 나요. 이게 약 때문에 자꾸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찾게 된 물이 뭐였냐면 이거예요, 이거. 이게 수소수라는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수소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이 제품으로 먹어요. 왜냐하면 특별한 이유는 없고 일반적으로 그래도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게 보면은 500ml 정도 되는데 이거는 가지고 다니기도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뚜껑이 달려있고 해서 유리 같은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가방에 넣어서 가지고 다니기 좋고, 저는 이거 냉장에서 먹지 않거든요. 그냥 실온에 두고 하나씩 그냥 꺼내서 이제 그냥 일반 물 대신에 이걸로 마셨어요. 이걸 마시면 그래도 일반 물보다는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물이. 쓴맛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 물 마시는 것보다 약간 부드럽게 넘어가다 보니까 다른 물보다 이 물을 좀 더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많이 마셨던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이게 뭐냐면 색깔이 좀 다르죠. 색깔이 이게 노니물이거든요. 노니물인데 제가 이 노니를 이렇게 물에 좀 우려내서 그냥 이렇게 매일 그냥 틈틈이 그냥 일반 물 대신에 이 수소수 대신에 이제 이걸 먹어요. 이걸 마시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노니가 항암 중에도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건강 보조식품인 것 같아요. 저는 노니는 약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노니 열매 아시죠, 여러분? 노니가 뭐 베트남에도 있고 뭐 하와이에도 있고 뭐 여러 나라에서 많이 나던데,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지금은 이제 하와이산으로 주로 먹고 있는데, 지금 요 티 같은 경우 지금 마시고 있는 거는 제가 괌 여행 가서 사왔던 노니 티예요. 그 ABC 스토어 가면 그 노니 뭐 환도 팔고 많이 팔아요. 파는데 티백으로 된 게 있어요. 제가 지금 노니 티백 봉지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티백이 녹차처럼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는 좀 우러나면 그냥 빼시는 게 좋아요. 노니가 맛이 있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진하게 먹으면 좀 별로더라고요, 맛이. 그래서 저는 좀 연하게 해서 많이 마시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티백으로 된 걸 사서 이렇게 드시면, 그냥 이것도 제가 실온에 그냥 놓고 먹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반 물보다는 이 노니물을 마시는 게 암세포를 죽이는데도 노니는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해서 노니를 많이 찾으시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물 대신에 먹기는 좋아요. 그리고 항암 중에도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는 아예 진료실 앞에 써 있더라고요. 뭐 차가버섯 같은 거 먹지 말라고. 근데 저도 사실은 수술하기 전까지는 차가버섯을 먹었었어요. 이게 손발이 너무 차가워서 차가버섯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족냉증? 거기에 이제 차가버섯이 좋다고 해서 제가 이제 먹고 있었는데, 이게 항암 중에는 그걸 먹으면 간 수치가 올라간대요. 그래서 항암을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간 수치가 올라가면. 그래서 아무것도 먹지 말아라. 홍삼도 먹지 말라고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걸 지켰어요. 지키고 유일하게 먹었던 게 이 노니. 노니는 물처럼 그냥 희석해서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지금도 꾸준히 먹고 있어요. 네, 노니는 다음번에 제가 따로 제가 먹는 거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른 물을 또 먹은 게 있었는데 솔직히 항암하면서 저는 탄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콜라 사이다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거 안 좋다고 해서 안 먹다 보니까 탄산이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뭘 먹었냐면 이거 먹었어요. 이거 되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게 뭐냐면 스파클링 워터예요. 그냥 스파클링 워터. 이게 보면 엔티포디스라는 이제 뉴질랜드산 스파클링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었어요. 이거 그냥 탄산수 같은 느낌? 그냥 물에 아무 단맛도 없고 아무 맛도 없는 탄산만 그냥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냥 투명하죠. 되게. 그래서 이거를 마셨어요. 그래서 이제 음료수 같은 거 드시고 싶으시면 될 수 있으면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거 좀 찾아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셨던 게 이제 이거 네이키드 물인데 이게 지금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까만색 뚜껑이 있고요. 하얀색 뚜껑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 까만색이 스틸 워터예요. 그냥 탄산이 들어가 있지 않은 워터고 이건 스파클링 워터. 이 하얀색, 아니 하얀색이 아니죠. 이거 회색? 실버? 이 병이 스파클링. 여기 보시면 탄산이 보이나? 보이나요? 탄산? 기포가 좀 올라오죠? 이것도 기포가 올라오긴 하네요. 어쨌든 이거 탄산이고요. 이게 이제 스틸 워터예요. 그냥 물. 그래서 이런 물 같은 경우도 좀 좋다라는 걸 좀 찾아서 많이 마셨던 케이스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제품들 중에서도 좋은 게 있어요. 삼다수. 이거는 다른 이제 일부 교수님들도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우리나라 물 중에서는 삼다수가 가장 좋은 걸로, 먹기에 좋은 걸로 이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삼다수, 네이키드, 이거 엔티포디스, 그 다음에 이제 노니 이렇게 먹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 아무거나 드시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좀 찾아보고 이렇게 괜찮은 좋은 물 한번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입맛 없으신 분들 있죠. 식사 대용으로 드실 만한 게 뭐냐면 이 뉴케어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 뉴케어, 이거는 병원에서도 팔아요. 파는데 제가 이건 수술 끝나고도 먹었고 지금도 가끔씩 먹어요. 예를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그럴 때는 그냥 이걸 대신 먹거든요. 또는 아침 안 먹었을 때, 출근할 때 아침 안 먹었을 때는 이런 걸로 대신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캔으로 나와 있고요. 이거는 우유팩처럼 생겼어요. 근데 사실 저는 캔으로 된 것만 먹었었지 이 우유팩으로 된 거 지금 처음 먹어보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용량은 똑같아요. 용량은 똑같은데 왠지 이게 더 좋아 보여요. <laughs> 제 느낌에는. <laughs> 그래서 이제는 이걸로 먹으려고 해요. 근데 맛은 저는 이제 주로 먹는 게 이 구수한 맛이랑 여기 보면 고소한 검은깨 이렇게 두 가지 맛 저는 주로 먹어요. 커피 맛도 있고 바나나 맛도 있는데 저는 그거 정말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커피 맛은 그나마 괜찮았는데 바나나 맛은 좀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구수한 맛으로 이렇게 먹어요. 이 두 종류 이렇게 먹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미니로 된 게 나왔어요. 이렇게 되게 작죠? 이게 몇 밀리냐면 150ml네요. 그러면 이게 200ml, 50ml 적어요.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제 막 수술을 마치신 분들 어차피 많이 못 드시잖아요. 요 작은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직까지는 위가 많이 이제 늘어난 상태가 아니라서 많이 먹지 못하는데 이걸로 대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걸 좀 많이 주문을 했어요. 큰 것보다. 그래서 지금 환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제 환자의 가족분들이 계신다면 우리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거 뉴케어 제품은 한 번씩 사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제 어디서 팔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이거 마트에도 있고요. <laughs> 인터넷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이시면 그냥 사서 갖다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 제가 이제 주로 마시는 이제 물이라든지 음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다음번에는 노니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이게 노니는 어느 나라 게 좋다, 어느 나라 게 좋다 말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실제로 먹어보고 정말 효과를 본 아이가 있어요. 그건 제가 다음번에 꼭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